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저희를 기다리다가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분하여 회당에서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저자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비구레오와 스도이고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혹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뇨 하고 혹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또 몸의 부활 전함을 인함이러라. 붙들어 가지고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우리가 너의 말하는 이 새 교가 무엇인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무슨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 되는 것을 말하고 듣는 이외에 달리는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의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신 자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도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신의 소생이 되었은즉 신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저희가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혹은 기롱하고 혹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저희 가운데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친하여 믿으니 그중 아레오바고 관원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아덴에서 전한 복음. 바울은 우상이 가득한 아덴에서 거룩한 분노에 쌓여 복음을 전합니다. 아레오바고에서는 아덴 사람들의 문화와 지식에 맞춰 하나님의 존재와 심판과 구원을 설명합니다. 이십이에서 이십구 절. 바울은 아레오바고에서 자기를 둘러싼 사람들에게 우상이 감히 비길 수 없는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사람 손에 의해 지어진 우상과 달리 우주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돌봐야 하는 우상과 달리 생명을 주시고 유지하십니다. 하나님은 특정 민족의 수호신인 우상과 달리 모든 곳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 있을 만큼 어디든 계시며 모든 민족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십니다. 우상으로 환원할 수 없고 우상에 가둘 수도 없는 분입니다. 섬기지 않으면 안 되는 분, 섬기지 않을 수 없는 분입니다. 삼십, 삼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실 심판관으로 세우셨습니다. 예정된 심판을 감추지 않고 복음의 전령을 통해 땅끝까지 알리심으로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심판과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십육에서 이십일 절. 바울은 신전과 신당, 제단과 사당으로 가득한 아덴을 보고서 격분합니다. 바울의 분노는 하나님이 우상을 숭배하는 자기 백성을 보실 때 느끼시는 그 질투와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이 우상을 섬기는 것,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 영광이 우상의 차지가 되는 상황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이든 장터든 아레오바고든 유대인이든 헬라 철학자들이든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이 바울의 선교 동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최고의 영광을 받으시길 바라는 사람은 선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십삼, 이십팔 절. 바울은 아덴 사람들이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접촉점을 찾아 복음을 전합니다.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적힌 단에서 시작하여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라는 주전 육 세기 시인 크노소스의 에피메니데스의 글과 우리가 다 그의 소생이라는 주전 삼 세기 스토아학파의 저자 아라투스의 글을 인용하면서 그리스도의 부활과 하나님의 심판까지 전합니다. 사람들의 가치관과 사고방식, 그것을 표현하는 언어와 문화를 알면 복음을 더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상이 가득한 세상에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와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소위 분노라는 감정을 부정적이라 생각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분노는 생명을 살리는 원동력이 된다. 나의 분노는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이 있는가? 주님, 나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무엇인지 살피고 하나님 때문에 삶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큰 도시 아덴에서 전한 복음의 결실은 몇 사람뿐임을 알게 됩니다. 나의 열심과 그 열심으로 인한 결실이 정비례하지 않을 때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